단순히 육 텐이 아니고 육이 대가리 갈 수도 있다라는 배당판이네. 야, 저게 없는 배당판이면 네 배까지 가야 되는 다른 게 아예 안 팔린다는 거는 저거란 얘기네. 야, 아까 이경주 태희하고는 전혀 다르네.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아, 이게 배당판이 되게 무섭네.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이경주에 김태희 처음에 대끼리 팔리다가 마지막에 중배당된 막권 있잖아. 이경주에. 기억나?
토요경마 서울의 삼 경주
기억나?
네.
함께하시겠습니다.
그거는 아예 배당판이 없다는 배당판이었거든.
이번 경주 열한 마리의 말들이 출전해 있습니다.
태희는.
네.
국산 말들 열한 마리 천삼백 미터에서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이거는 끝까지 나는 가겠다는 배당판인데?
이번 경주 상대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은 십 번 킹사입니다.
여기서 육이 가는 건 선행을 보내겠다는 얘긴데? 보내주겠다는 건데?
외곽 붙이는 건 힘들죠.
토요경마 일 경주와 이 경주를 거머쥐었던 육 조 황대유 조교사와 과연 이번 경주까지 토요경마 모든 경주를 수 있을 것인지 있습니다.
외곽에서 싸우면 싸울 애들이 많잖아. 근데 여기서 육, 알아, 쉽게 얘네들이 육 텐을 만들어 버리려면 육을 보내고 아예 쉽게 보내야지. 그냥 쉽게. 아무도 안 건들고. 왜냐면 이게 원래 선행은 사가 선행이거든.
아,
사가 선행이야, 이거는. 사가 제일 빨라, 여기서는.
이제 구 번 보람찬
정상적인 전개에서는.
출발대 칸을 채웠습니다.
사, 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최근 경주 계속해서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는 구 번 보람찬.
근데 지금 배당판은 모르겠네.
바람이 엄청 불어.
어, 이거는 그냥 돈이 그냥 들어간 게 아닌데?
계속해서 코앞으로 상태에서 서울의 토요경마
그런 거 있잖아. 대끼리 까는 애들.
네.
그 깐 건데, 이거는. 이거 대끼리야.
마지막으로 팔 번 디바인 퓨처즈까지 모든 말들 출발대 칸을 채우며 서울의 삼 경주.
야, 구십 배 나왔잖아. 대끼리 줘야지. 딱 이건데, 지금. 아, 그렇게 하지 마! 그럼 세영이가 초반에, 중반에 안 넘어가겠다는 건데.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의 삼 경주 일 번 디바인 출발, 십일 번 터크 여자는 뒤쪽에 있습니다.
원래 팔이 제일 빨라. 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왜 나가다가 마냐? 그래, 사가 선행이고, 이거 사가 선행이야, 무조건.
안쪽에서 먼저 선 육 번 교체만 사 번 라스트 콜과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가장 안쪽에 이 번 베스트 빅맨과 일 번 질주의 칸까지 안쪽 코너 네 마리의 말들이 먼저 바깥쪽 오 번 천송이가 오 위권 도약하면서 디바인 퓨처즈와 칠 번
아, 왜 잡어? 왜 잡어? 나오다가 네가 선행인데 여기서 육이 온다고? 저기서? 저 개지랄하고 있는데?
일 번 질주의 칸과 이 번 베스트 빅맨 두 마리가 이 마신차 앞선 채로 삼 코너 일 번 질주의 이 번 베스트 빅맨 바깥쪽 사 번 라스트 콜이 선두, 뒷선의 칠 번 소리넘과 삼 번 바디반고망 외곽에
아, 전개는 딱인데? 근데 사가 선행을 못 나가는 게 진짜 열받네? 짜증나네, 은근히. 해는 이 정도면 올 것 같은데 앞에서 어차피 일은 쓸 거 아니야.
안쪽 일 번 디바인 퓨처즈와 십 번 킹사이가 일 대 도약하면서 이제 사 코너 선을 직선으로 질주의 칸과 이 번 베스트 빅맨 사 번 라스트까지 세 마리 안쪽에 앞서 있고 뒷선에는
야, 그림은 딱 됐어. 그거 대, 다, 내 그림 아니야, 다? 다 퍼져야지, 이제. 자, 쭉 뻗어, 이제. 뻗어나와. 바깥쪽에서. 자, 텐사, 텐팔. 야, 일이 안 죽어. 아, 씨발, 왜 이리 안 죽냐? 아, 일이 왜 안 죽냐? 와, 씨발, 뭐냐, 이건? 일팔이 들어온 거야?
질주의 칸 결국 마지막 순간까지도 여유 있게
와, 이건 뭐야?
임기훈 기수와 함께 공동 선두로 계속 선두를 내렸습니다.
야, 일팔은 또 뭐야?
이, 삼 위권 다툼의 접전이었습니다만 팔 번 디바인 퓨처즈가 쪽의 육 번 케이엠 티즈본을 넘어서면서 일 번, 팔 번, 육 번 세 마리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십 번 킹사이는
아, 일팔은 도대체 무슨 전개냐, 이거는 도대체.
모습. 팔 번 디바인 퓨처즈가 근소하게 앞섰고
아, 세영이가 계속 물먹이네, 이거.
이 선두를 밀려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 위는 십 번 킹사이, 오, 육, 칠 위 역시 한때 뭉친 진으로 계속해서 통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오늘 경마 쉽지 않네, 이거.
천삼백 미터 최종 경주, 속의 삼 경주, 전체 경주 정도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십니다.
야, 그냥 팔 턴으로 오지! 저렇게 뛰어가고.
이번 경주 출발길 타면 좋았던 팔 번 디바인 퓨처즈, 그러나 이번 경주